안녕하세요, TNT 영혜입니다. 저희 TNT정보 오프라인 매장의 리뉴얼을 기념하여 8월 5일부터 31일까지 약 한 달간 LG 창고 대방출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장님이 미쳤어요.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이번엔 저희 사장님이 미쳤습니다.
이렇게까지 싸게 파는 거 흔치 않은 기회니까 진짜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이벤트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LG 노트북, LG 시네빔, LG 모니터를 아주 저렴한 가격에 그냥 거저드립니다. 느낌이 안 오시죠? 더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네이버 최저가보다 싸다. 느낌이 오시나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추가로 사은품까지 증정드리고, 혹시 집에 안 쓰고 구석에 박아둔 옛날 노트북이 있다? 저희 매장에 가져오시면 금액을 책정해서 그 금액만큼 할인해드립니다. 단 2018년도 이후 모델이어야 하고 동작 불량 시 보상이 불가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아니, 여기가 제일 싸다고 해서 샀는데 네이버에서 더 저렴하게 판매하던데 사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믿어? 하시는 분들 꼭 있거든요. 물론 저희가 지금까지 다양한 이벤트 영상도 많이 소개해드렸고 LG전자 인증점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지만, 혹시라도 네이버 최저가보다 비싸게 구매하셨다면 즉시 환불 가능하니까 걱정 no no. 자, 그럼 이제 창고 대방출의 제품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총 3가지 제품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14인치부터 17인치까지 다양한 LG 노트북, 여러분들 취향에 맞도록 인치별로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이제 무더운 폭염이 슬슬 지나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캠핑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웹OS가 탑재되어 다양한 OTT 서비스로 핫한 드라마부터 영화까지 모두 즐길 수 있고 밝고 선명해서 캠핑용으로도 적합한 LG 시네빔, 최저가 38만원부터 시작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요즘 영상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취미로 시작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영상 편집은 무조건 듀얼 모니터가 필요한 거 아시죠? 입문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한 32인치 4K UHD LG 모니터. 영상 작업하려면 4K는 필수죠. 이번 기회에 하나 장만해보세요. 아주 저렴하게 드리고 있는 만큼 온라인으로 판매하지 않고 있고 용산 전자랜드에 위치한 TNT정보 매장으로 직접 방문해 주셔야 합니다. 용산역에서 도보 5분으로 아주 가까우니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02-716-6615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혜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